안녕하십니까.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미래교육의 풍경을 그려보고자 합니다. 오랫동안 우리에게 익숙했던 강의실의 모습은 더 이상 미래교육의 중심이 될 수 없습니다. 칠판 앞에 선 교수가 지식을 일방적으로 전달하고 학생들은 그 지식을 받아 적는 수동적인 공간으로서의 강의실은 이제 인공지능 AI라는 거대한 흐름 앞에서 그 존재 의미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대신 저는 미래의 교육에서 협업 공간이 모든 것을 대체할 것이라고 단언합니다. 이곳은 물리적인 장소를 넘어 학생들이 AI와 함께 그리고 동료들과 함께 문제를 해결하며 창의성과 협업 능력을 키우는 역동적인 장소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인류 역사상 가장 빠른 속도로 변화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급변하는 시대에 살아갈 미래 세대에게 필요한 것은 정해진 지식의 양을 얼마나 많이 외우고 있느냐가 아니라 복잡하고 예측 불가능한 문제를 얼마나 창의적으로 해결할 수 있느냐입니다. 과거의 교육 시스템은 지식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평가하는 데 초점을 맞추었지만 AI는 이미 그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하고 있습니다. AI는 수백만 권의 책과 논문을 순식간에 읽고 핵심을 요약하며 질문에 대한 답을 제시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교수의 일방적인 강의는 더 이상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익히 아는 변화에 적응하라, 그렇지 않으면 사라진다는 찰스 다윈의 말이 교육에도 그대로 적용되는 시점입니다. 이제 교육은 강의실이라는 정체된 공간에서 벗어나 역동적으로 변화하는 협업 공간으로 진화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미래의 협업 공간은 어떤 모습일까요? 단순히 책상과 의자가 있는 공간을 넘어섭니다. 이곳은 디지털과 아날로그가 자연스럽게 융합된 곳입니다. 학생들이 각자의 노트북이나 태블릿을 통해 AI 기반의 협업 도구에 접속하고 실시간으로 아이디어를 공유하며 거대한 스크린의 프로젝트 진행 상황을 띄워놓고 토론합니다. 이 공간에서는 학생이 지식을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AI의 도움을 받아 새로운 지식을 생산합니다. 학생들은 팀을 이루어 현실 세계의 복잡한 문제들을 정의하고 해결합니다. 예를 들어 지속 가능한 도시를 설계하거나 사회적 약자를 위한 AI 서비스를 개발하거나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새로운 에너지 시스템을 고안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이러한 AI 기반 팀 프로젝트의 핵심은 AI가 학생들의 학습을 단순하게 보조하는 것을 넘어 팀의 한 구성원으로서 다양한 역할을 수행한다는 데 있습니다. AI는 프로젝트 매니저 페르소나를 맡아 팀의 목표를 설정하고 일정 관리를 돕고 각 구성원의 기여도를 분석하여 효율적인 협업을 유도합니다. AI는 또한 데이터 분석가 페르소나를 통해 팀이 수집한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하고 시각화하여 학생들이 문제의 본질을 더 깊이 이해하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어 도시의 교통 체증 문제를 해결하는 팀은 AI에게 도시의 시간대별 교통 데이터, 인구 이동 패턴, 대중교통 이용률 등을 분석하도록 요청하고 AI가 제공하는 실시간 시뮬레이션 결과를 보며 최적의 교통 시스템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AI는 지식 탐색 전문가 페르소나로서 각 팀원의 질문에 맞춰 필요한 학술 자료나 사례 연구를 찾아주고 그 핵심 내용을 요약해줍니다.
이 과정에서 학생들은 단순한 정보 수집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AI가 제공한 정보를 바탕으로 더 깊이 있는 토론과 분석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AI는 각 팀원의 학습 스타일에 맞춰 맞춤형 피드백을 제공하는 개인 학습 코치 역할도 수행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학생이 코딩에 어려움을 겪는다면 AI는 그 학생의 학습 속도에 맞춰 코딩 연습 문제를 제공하고 오류가 발생했을 때 해결책을 제시하는 대신 왜 그 오류가 발생했는지에 대한 설명을 제공하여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길러줍니다. 이러한 협업 중심의 교육에서 교수의 역할은 지식 전달자에서 문제 설계자와 멘토로 완전히 바뀝니다. 교수는 학생들에게 흥미롭고 의미 있는 문제를 던져주고 팀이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어려움이나 윤리적 딜레마에 대해 조언하고 방향을 제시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교수는 학생들에게 답을 알려주는 대신 이 문제에 대해 다른 관점은 없을까? 너희 팀의 해결책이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와 같은 질문을 던지며 학생들의 비판적 사고를 촉진합니다. 교수는 더 이상 지식의 원천이 아니라 학생들이 AI를 활용하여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최적의 학습 환경을 설계하는 건축가이자 그 과정에서 학생들이 길을 잃지 않도록 돕는 길잡이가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AI 기반 팀 프로젝트는 학생들이 미래 사회에 반드시 필요한 핵심 역량들을 자연스럽게 습득하도록 돕습니다. 첫째, 협업 능력입니다. 팀 프로젝트는 서로 다른 배경과 강점을 가진 학생들이 하나의 목표를 향해 협력하는 과정입니다. AI는 이 과정을 효율적으로 만들어주지만 갈등을 조정하고 서로의 의견을 경청하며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은 오롯이 인간의 몫입니다. 학생들은 이 과정을 통해 팀워크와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둘째, 복잡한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현실 세계의 문제는 교과서처럼 정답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AI는 수많은 데이터와 분석을 통해 최적의 해결책을 제안할 수 있지만 문제 자체를 정의하고 다양한 해결책 중 하나를 선택하는 책임감 있는 판단은 인간만이 할 수 있습니다. 셋째, 창의성입니다. AI는 기존의 데이터를 조합하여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데 능숙하지만 완전히 새로운 개념이나 아이디어를 창조하는 것은 인간 고유의 영역입니다. AI는 창의성의 촉매제 역할을 하며 학생들은 AI가 만들어낸 수많은 아이디어의 조각들을 결합하여 자신만의 독창적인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세계적인 경영학자 피터 드러커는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래를 창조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AI 시대의 교육은 단순히 미래를 예측하는 것을 넘어 학생들이 직접 미래를 창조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AI 기반 팀 프로젝트는 학생들이 지식의 소비자에서 생산자로, 수동적인 학습자에서 능동적인 문제 해결자로 변모하는 과정을 제공합니다. 학생들이 직접 문제를 정의하고 AI와 협력하여 해결책을 만들고 그 결과를 세상에 내놓는 경험을 통해 그들은 미래를 주도적으로 만들어 나가는 힘을 기르게 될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교육 혁신에는 여러 가지 도전 과제와 윤리적 고민이 따릅니다.
AI에 대한 접근성 불균형 문제는 교육의 양극화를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AI가 너무 많은 것을 대신하면서 학생들이 스스로 사고하는 능력이 약화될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대학은 모든 학생에게 공정한 기술 접근 기회를 제공해야 하며 교육 과정에 AI 윤리와 비판적 사고 훈련을 필수적으로 포함시켜야 합니다. 개별 학생의 기여도를 공정하게 평가하는 새로운 평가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교수는 AI가 제공하는 데이터와 학생들의 최종 결과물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팀 프로젝트 과정에서 보여준 문제 해결 과정과 협업의 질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새로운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궁극적으로 AI 시대의 교육은 지식 자체보다는 학습 능력을 기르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에드워드 드 보노는 생각은 기술이지 지식이 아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AI가 방대한 지식을 대신 제공하는 시대, 우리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지식을 습득하는 기술, 즉 생각하는 기술입니다. 강의실이 사라지고 협업 공간만 남는다는 것은 더 이상 단순히 지식을 주입하는 공간이 아니라 학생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협력하며 창의성을 발휘하는 기술을 연마하는 공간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국의 대학들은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에 동참해야 합니다. 강의실을 지식 전달의 장에서 협업과 창의의 공간으로 혁신해야 합니다. AI를 학생들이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함께 성장하는 협업 파트너로 인식하고 교수와 학생 모두가 새로운 역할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AI 시대가 요구하는 진정한 교육 혁신이며 우리 젊은이들이 불안한 미래 속에서 자신의 길을 개척해 나갈 수 있는 유일한 힘을 길러주는 길입니다.